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Ani. Sa. Ram. Dari. Isa. Na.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Ci sono persone lì dentro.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열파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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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파참. 열파참.
간다. 열파참. 코노야로 열파참.
그만해.
U. Fa. Chum.
열파장.
파참.
좀 닥칠래?
열파참.
열파참.
닥쳐 이씨 족같은 새끼들아.
열파 참.
Iol. Pa. Cham.
미친 개새끼들. 개 족같은 새끼들 아주 씨발 새끼.
열파참. 열. 참. 열파참. 열파.
닥쳐!
참.
닥치라고!
열파참.
아! 더 이상을 참을 수가 없구나!